자, 일단 시작 부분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이제 그 저배속인데 원래, 원래 노래 속도에서 이제 그 반토막이 난 상태로 시작을 해요. 이 노래가 원래. 그래서 반토막 난 상태에서 일단 배속 먼저 맞추고 아마 게임을 시작을 했을 거야. 먼저 맞추고 시작을 했는데 여기 이, 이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고개를 갑자기 이렇게 앞으로 내미는 경우가 있죠. 고개를 앞으로 내미는 거는 그 노트를 그 좀 더 그 잘 보이게 하려고, 판정선에 맞게 잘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그 얼, 얼굴을 들이미는 거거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시선이 키보드를 보고 있거든? 키보드를 보고 있는데 배속 조절 해갖고 배속 조절 하려고 순간적으로 뭐 에프 구나 아니면 에프 삼, 사 뭐 이 키를 지금 찾고 있는 거야. 그리고 실제로 이거 보면서 어, 딱 눌러서 배속 조절을 하는 모습이고, 배속이 지금 좀 빨라지거든요. 음, 근데 지금 보면 그 배속을 올렸는데도 이 노트 자체가 내려오는 게 느려갖고 고개를 또 이렇게 앞으로 내밀어요. 그, 이거 판정 맞추려고. 그리고 시선을 지금 잘 보면은, 시선을 잘 보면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 시선이 아래에 있을 땐 노트에 내려오는 그 판정선을 보고 노트를 치는 거고, 시선이 위에 있을 땐 위에 있는 노트들을 미리 봐두는 거야. 어, 이 장면 방금, 방금 이렇게 머리 터는 거는 지금 이, 이 머리카락이 지금 그 눈 근처에 있잖아. 시야를 방해하기 때문에 이, 이렇게 털면은 이렇게 머리카락이 뒤로 넘어가고, 넘어가거나 뭐 좀 정, 좀 바깥으로 빠지는 그게 있거든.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이 구간서부터는 지금 이거 이후에 롱 노트 말고는 아예 안 나와서 노래 속도가 그리고 배로 빨라지기 때문에 배속을 다시 조절을 해야 하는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을 알고 있다는 거는 이분이 이 노래를 한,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라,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야. 절, 절대 아니야. 이건 학습이 돼 있는 거야. 내가 이 구간을 보고 좀 느낀 게 있는데, 이 게임에는 스탠다드 모드랑 베이직 모드라는 게 있어. 그게 그 두 가지가 판정 범위가 서로 달라. 베이직은 초보자들한테 이제 맞춰진 판정 범위를 갖고 있고, 스탠다드는 베이직보다 판정 범위가 정확히 반이 좁아지기 때문에 초보자들한테는 어려워요. 이 구간에서 키보드 쳤을 때 나는 소리랑 노트 맞추는 타이밍, 그리고 그 음원이 나오는 그 타이밍이 좀 어긋나거든. 그런데도 이제 지금 K쿨이라고 하는 저 최고 판정이 나오는 걸 봐서는 일단은 초보자 모드인 베이직 모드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베이직 모드를 하는데도 일단은 여기서 판정이 좀 안 돼서 C쿨이 나는 모습이고, 아, 이거는 간접, 이거는 간접이 났는데도 계속 치고 있네요. 간접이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 이 구간을 보면 이 노트가 딱 붙어 있는 게 두 개로 보이거든? 두 개 동시에 눌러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여기 뭐가, 뭐가 폭발 이펙트가 하나 있지. 이 폭발 이펙트가 지금 이거를 미리 눌렀다는 얘기거든? 두 개 동시에 같이 눌러줘야 될 게 지금 여기 하나만, 하나가 미리 눌려져 있어. 지금 얘는 아직 안 누른 거야. 이게 간접이 나버리면은 내가 노트를 눌렀다고 인식을 하고 있지 않은데도 이게 눌려버렸기 때문에 다음 거 노트 칠 거 지금 대기하고 있잖아. 이거 롱 노트 잡고 두 개 동시에 같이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거를 지금 이게 이미 하나가 눌려갖고, 그러니까 내 시야에는 지금 이거 두 개를 눌러야 한다고 인식을 하고 있잖아. 근데 얘 하나가 이미 눌렸어. 이 파란 거 하나가 이미 눌려, 눌려있는 상태야. 근데 그걸 자각을 못하고 있어. 나는 이거 두 개를 같이 눌러야 된다는 거 알고 있어. 그럴 때 두 개를 누르면 어떻게 된다? 이거 이미 눌린 상태에서 이거 두 개를 같이 누르면 어떻게 된다? 그러면은 얘는 정확히 눌려지는데 얘는 이미 눌려서 노트가 없으니까 다음 거 눌러야 되거든? 그러면 얘 노트 얘를 친 걸로 인식이 돼. 그러면은 판정선에서 훨씬 위에 맞춘 거니까 이거는 그 판정이 좋게 안 나와요. 심지어 너무 빨리 누른 거기 때문에 콤보가 끊겨. 내가 키보드 치는 거 가만히 보니까 이 키보드 일자, 이거를 보고 일자 배치라고 그러거든. 보통 아마 디에프제이케이, 디에프제이케이 뭐 이렇게 쓸 것 같은데 뭐 왼손이 됐든 오른손이 됐든 스페이스바를 같이 쓰고 있어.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스페, 기본 손배치가 스페이스바가 아니라 오 키인데도 불구하고 키를 여섯 개를 할당을 하거든. 이 중간에 있는 거를 키 두 개로, 두 개를 인식을 해갖고 치도록 기본 세팅이 돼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이거를 그냥 스페이스바로 바꿨어요. 이게 기본 설정이 아마 F랑 J키가 같이 되어 있을 건데 그거를 지우고 스페이스바로 해놨어요. 그걸로 봐서는 지금 스무 살인데, 스무 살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어렸을 때부터 뭐 오토잼을 했거나 더 나아가서는 BMS 같은 걸 했을 수도 있다. 일단 기본 강단은 있다는 거야. 옛날부터 한 그런 근본이 있어. 일단 제가 봤을 때 이분 리듬게임 경력이 뭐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기본기는 잡혀는 있다. 롤로 치면 티어가 어느 정도 되냐고? 일단은 못하지는 않는데 롤로 치기에는 좀 그렇고 디제이맥스라는 리듬 게임이 있는데 이 게임이 롤처럼 랭크 게임 티어가 나뉘어. 아이언부터 그랜드마스터까지 있는데 거기서 플래티넘 일이나 다이아 삼 정도까지는 할 것 같아. 좀 요약을 하자면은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리듬 게임을 했을 거야. 그리고 아이돌 활동 중에도 짬내서 꾸준히 지금 리듬 게임을 하고 있을 거고, 이 노래가 이 게임 내에서도 좀 오래된 노래라 좀 비주류거든? 그런데도 배속 타이밍 알고 있다는 거는 내 기준으로는 리듬게임 쪽에서는 상당히 오래된 사람인데 고인물까지는 아니야. 고인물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더놈, 소위 말해서 하더놈, 상당히 하더놈까지는 될 것 같아. 그리고 만약에 아이돌 안 했으면은 이 리듬게임 유저로서는 요 바닥에서 이름 좀 날리는 top ranker 정도까지는 갔었을 것 같아. 아, 좀 싹수가 보여요. 어, 근데 제자로 좀 한번 좀 삼고 싶은데? 어, 연락 좀 기다리겠습니다.